네, 안녕하세요. 재영솔루텍 주주분들 강프로입니다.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굉장히 강한 상승률을 보여줬어요. 15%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장이 끝난 지금 재영솔루텍을 보게 되면 윗꼬리 캔들을 그리면서 조정을 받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분봉으로 보게 됐을 때 그 움직임이 굉장히 어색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바닥 거래량이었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1, 2분 만에 주가가 10% 폭등을 하고 갑자기 1분 만에 주가가 그대로 꽂아 내려요. 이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어색하다는 거예요. 원래 주식시장에서 특별한 이슈가 있는 게 아니면 천천히 우상향하다가 고점을 찍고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개인들의 관심이 들어오면서 올라갔다가 주가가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동시에 빠지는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재영솔루텍 오늘의 움직임이 어때요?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한 번에 터졌다가 그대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 이 움직임이 굉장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특별한 이슈가 있던 것도 아니잖아요. 공시를 보게 돼도 재영솔루텍 뭐 별다른 공시가 나온 것도 없고, 뉴스를 보게 되더라도 재영솔루텍을 검색해봐도 사실 특별하게 나오는 내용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상승이 굉장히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오늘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뵌 거니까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저 의미가 뭔지, 그리고 앞으로 재영솔루텍의 방향이 어디로 움직일 건지, 그리고 그 방향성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건지 자세하게 얘기 드릴 거니까 재영솔루텍을 소유하고 계신 주주분들한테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절대 넘겨듣지 마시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영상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 댓글로 재영솔루텍 정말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게끔 재영솔루텍 신고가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 종목 분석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를 드렸었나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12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린 건 맞아요. 그런데 이 12 물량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나요? 아니죠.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고, 그 안에서 디바이스 분야 같은 경우에는 지금 AI가 발전됨에 따라서 새로운 수주가 나올 수밖에 없고, 로봇눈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여서 결국 본질이 좋아서 올라가고 있는 회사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매수 타점도 잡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실제로 강한 상승 구간을 보여준 건 맞아요. 그런데 그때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실진 모르겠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얘기 드렸냐면, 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건 12세력은 아니지만 700원대에 나왔던 12 물량을 모두 비싸게 매수를 하는 메이저 세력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어요.
그런데 오늘의 상승분 그리고 최근의 움직임을 보게 됐을 때 그 움직임이 좀 확실시 되는 상황이죠. 왜냐면 지금 유통주식이 1억 주가 넘는 기업인데 지금 사실 거래량이 바닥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주가는 어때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사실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뜨리면서 매물대가 쌓여있는 종목에서 이 정도 거래량으로 지금의 주가의 상승 구간, 매물대의 돌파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거 자체가 굉장히 어렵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부터 제가 의심을 해서 종목 분석 영상을 한 번 더 찍어 드릴까 했는데 오늘의 움직임으로써 확실해졌죠. 왜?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한시경에 말도 안 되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3분 만에 주가가 10%도 넘게 폭등을 해요. 물론 여기까지 이슈가 있었다면 그렇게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이슈가 나오지도 않았고 그 다음의 움직임을 우리가 같이 봐보자고요. 그 다음의 움직임이 어때요? 말도 안 되게 강하게 하락한다고요. 주가를 누군가 의도적으로 띄워놓은 것 같이 보이다가 결국 거래량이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1분 만에 10%도 넘게 주가가 빠진다고요. 결국 이게 뭐다? 누군가 던졌다. 물론 여기에 개인들의 매도 물량도 들어가 있을 수는 있어요. 실제로 수급을 보게 됐을 때는 개인들 상당히 많이 매도를 던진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개인들이 만들었다라는 움직임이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이질적이라고요. 개인들이 만들었을 움직임이라면 천천히 거래량이 상승했다가 천천히 거래량이 줄어들었어야 된다고요. 개인들이 이렇게 같이 움직이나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 메이저 세력들이 실제로 CB 물량을 사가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진행해 왔고 그 매집 물량을 던졌거나 흔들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는 메이저 세력이 존재한다. 그래서 제가 이 메이저 세력을 의심하면서 얘기를 했었던 게 뭐였냐면, 우리가 수급을 보게 됐을 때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끄는 종목은 아니었어요. 실제로 거래량이 바닥 거래량 사실 없다라고 봐도 됐었죠. 그런데 오늘을 기점으로 갑자기 기관 투자자들한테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런데 제가 이 메이저 세력들이 결국 노리는 게 뭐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냐면, 기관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서 exit를 진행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런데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이 일단 들어왔죠. 그런데 제가 지금 당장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하락할 거라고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시는 주주분들 계시는데 제가 메이저 세력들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거 세력주니까 지금 당장 매도를 던지라고 얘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5일선을 타면서 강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고 있는데 5일선을 이탈하는 움직임도 없고, 사실 이 분봉으로 보게 됐을 때 분봉상에서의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찍히지만 유통주식 수가 1억 주가 넘는 재영솔루텍 관점에서 봤을 때는 세력들이 매물 정리를 했다라고 할 만큼의 거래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흔들기일 수 있다. 게다가 이제서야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오늘 거래의 움직임을 보게 됐을 때 강한 상승 구간 속에서 세력들이 매물을 던지게 됐을 때 굉장히 강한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움직임이 원익홀딩스랑 굉장히 유사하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정말 잘 갔어요. 저점 대비 1000%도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었거든요. 재영솔루텍이 이 중간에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5일선을 타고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결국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세력들의 매물 정리가 시작되면서 말도 안 되는 주가의 변동성이 만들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결국 메이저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CB 물량을 소화하면서 매집을 진행한 만큼 세력들의 매물 정리가 시작됐을 때는 훨씬 더 큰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 부분을 우리가 미리 볼 수 있었던 게 뭐였다? 바로 오늘의 움직임이었다고요. 바닥 거래량에서 갑자기 거래량을 말도 안 되게 터트리면서 강하게 상승 구간을 만들었고 그 이후로 주가의 눌림목 구간이 1분 만에 만들어졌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고 회사의 본질도 무너지지 않은 회사고 건조한 회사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구간은 나올 거지만 우리가 막연하게 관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중요한 구간별 타점을 잡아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런데 과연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 종목에서 개인들이 윗구간에서에 대한 대응을 잘 해나갈 수 있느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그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여기서 개인들이 분할 매도를 하면서 따라갔을까요? 아니죠. 오히려 추격 매수를 하면서 따라갔다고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이 윗구간에 물리죠. 그리고는 결국 여기서 후회하죠. 저때 팔걸. 그런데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원익홀딩스와 비슷하게 5일선을 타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강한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개인들이 윗구간에서에 대한 대응을 잡아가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종목 분석 영상 시청하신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 혼자서 대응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외인들의 수급, 거래량을 보면서 실시간 대응법 보내드릴 거니까 제가 위에 번호 띄워드릴게요. 010-8037-9663 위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으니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재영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중요한 분할 매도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제가 지금 분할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겠다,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당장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내려갈 거라는 게 아니에요. 아직까지 5일선에 대한 이탈도 나오지 않았고 거래량을 보게 됐을 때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털었다기보다는 한번 흔들었다 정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런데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게 됐을 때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분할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격 매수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중요한 비중 조절을 위한 분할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다고 하는 거니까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받아가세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 한 번만 적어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은 제가 댓글 한 분 한 분 다 읽고 있으니까 정말로 감사드리는 마음에 실시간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껍질만 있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로봇 섹터에도 엮여 있고 결국 AI 섹터에도 엮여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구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금 수급을 보게 됐을 때 개인들의 매수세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결국 뭐예요? 메이저 세력들은 기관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넘겨주기 위해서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충분히 만들 수가 있는 거라고요. 그런데 결국 그 강한 상승 구간 속에서 마침표가 찍힐 수밖에 없고, 그 마침표가 찍혔을 때는 오늘 분봉 차트에서 보여준 것처럼 가장 큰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미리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재영솔루텍 같이 이렇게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핸들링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결국 우리가 미리 대응하지 않고 사건이 터지고 나서 대응을 하게 됐을 때는 훨씬 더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제가 원익홀딩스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원익홀딩스 여태까지만 해도 주가 이렇게 빠질 줄 알았던 사람이 있을까요? 없었다고요. 5일선 타고 올라갔으니까 다시 5일선 터치했으니까 그대로 올라가겠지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5일선 그대로 개파락으로 이탈시키면서 말도 안 되게 고점 대비 30% 넘게 주가를 뺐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강한 상승 구간 속에서 마침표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미리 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뭐 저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객관적인 투자 진행했겠나요? 아니에요. 저도 공포의 매도를 했었고 탐욕의 매수를 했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참담했죠. 저도 억대빚도 져봤고 깡통도 차봤어요. 그런데 사람이 진짜 거기까지 가잖아요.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이제는 내가 객관적인 투자를 해야겠구나. 내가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였구나. 정신이 차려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그 투자를 객관적인 투자를 하니까 그게 복구가 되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왜 드리냐면 결국 사람은 당해봐야 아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이 과정 안 겪으셨으면 좋겠거든요. 이 과정 정말 힘들고 짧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재영솔루텍 강한 상승 구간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과정 속에서 추격 매수를 하게 됐을 때는 우리가 이 과정 겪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 도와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010-8037-9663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재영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법 보내드릴 거니까 재영솔루텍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선물 하나 가져왔어요. 최근에 시장 흐름이 어떤가요? 어제 트럼프가 로봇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다시금 로봇 섹터가 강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사실 지금 시장은 하드웨어를 다루는 기업들보다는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기업들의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이 소프트웨어를 다루는 로봇 기업 히든 종목으로 가져왔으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영솔루텍이 보여줬었던 상승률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꼭 히든 종목 받아가세요. 그러면 제가 가지고 온 히든 종목이 뭐냐면 최근에 시장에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뭔가요? 바로 로봇 섹터죠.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도 로봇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올라가셨을 거예요. 왜? 최근에 수익률이 좋았잖아요. 이 로보티즈라는 종목 제가 여기도 적어놨는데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역부터 따졌을 때는 1000%도 넘는 수익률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섹터의 특징이 뭔가요? 아무래도 value, 기대감을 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이다 보니까 PBR 지수, 자본 대비 시총을 따져봤을 때 이 PBR 지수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고 PER 지수 같은 경우에는 100배도 넘는 종목들이 정말 허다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고평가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2의 로보티즈가 될 수밖에 없는 로봇 히든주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했어요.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한 이유가 뭐냐? 로봇에서 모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는 이미 아실 거예요. 뉴스에서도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봇 섹터가 처음 시장에 관심을 받았을 때 감속기, 액추에이터 기업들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로봇 시장을 다른 의미로 뭐라고 부르나요? physical AI라고 부르죠. 그만큼 AI와 연관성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슈팅은 감속기, 액추에이터들을 잘 만드는 회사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부터 나왔지만 결국 이 흐름이 어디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소프트웨어, AI 솔루션을 해주는 회사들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가지고 온 히든 종목이 AI 솔루션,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최근 시장 흐름이 감속기, 액추에이터에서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 순환매가 돌 것 같은 움직임을 보이자마자 세력들이 굉장히 급하게 개미를 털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됐는데, 같이 차트를 보게 됐을 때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초인 3월부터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매집을 지속적으로 진행해 왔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갭하락을 띄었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뭐라고요? 순환매가 들어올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자마자 갭하락을 띄우면서 개미털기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보게 됐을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늦어도 올해 말에 슈팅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빠르게 가지고 왔고, 우리가 유통 비율을 보게 됐을 때 평균적으로 종목들이 원래는 70%에서 80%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42%밖에 되지 않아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세력들이 매집을 이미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30% 상승할 재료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에서는 100%, 200%의 수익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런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 드리려고 열심히 찾아왔는데 꼭 몰래 가져가서 돈 주고 파는 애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위에 개인 번호 띄워드릴게요. 010-8037-9663 위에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히든 종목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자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명 화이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있으니까 감사드리는 마음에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히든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 종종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 계시는데 핸드폰 꼭 잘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지금 전재산을 넣어라, 지금 가지고 있는 목돈을 다 넣어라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수익률이 100% 200% 크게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소비하지 않을 여윳돈만 넣더라도 충분히 내년 초에 다시 한 번 더 투자를 할 수 있는 목돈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과거부터 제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신뢰가 가겠지만 처음 저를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신뢰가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렇다면 종목명이라도만 받아가세요. 왜? 정말 슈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늦어도 올해 말에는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상승할 때는 우리가 그때라도 매수를 들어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종목 분석 영상 본 노력 꼭 보상 받아가자고요. 아직까지 문자 안 보내신 우리 구독자분들 뭐라고요? 위에 제 개인 번호로 010-8037-9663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 절대 까먹지 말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로 멋지시고 다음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맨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